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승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한 두 분을 모셨습니다. 한 분은 연극 배우가 되시기로 작정하셨던 마음을 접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하신 건강정신학과의 의사가 되신 김유광 박사님, 또 한 분은 같은 연극반의 후배지만 그 꿈을 이루어서 조금 늦게 데뷔를 했지만 대박을 터뜨렸던 탤런트 이정섭 선배님, 이렇게 두 분을 모시고 콜라보레이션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뭘 새삼스럽게 이렇게 소개를 하느라고.
제가 오늘 호칭은 형님, 선배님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게 맞지
괜찮을까요?
저도 형님이라고 하셨어요.
뭐. 그게 맞지. 저보다 3년 선배시고 저보다 8년 후배입니다.
네,
그러니까 두 분 사이는 11년 차이가 납니다.
맞습니다. 네. 유튜브 시작하고서 가장 떨리는 날인 것 같습니다. 오늘 계기가 마련된 것은 이정섭 형님도 유광 선배 우리 연극반에 나 스카우트 해줬고 이런 말씀을 해주셔서 자리를 한번 만들죠 이랬고, 또 김유광 선배님도 말씀을 하시다가 연극 얘기를 하면서 그 이정섭 얘기가 <laughs> 나온 거예요. 그래서 두 분 좀 모시면 어떨까 했더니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서 오늘 어려운 시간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난 전혀 안 어려워. <laughs> 난 형 뵈면 의뢰 좋아.
두 분 지금 얼마 만에 뵙는 거죠?
한 2년 반
형님,
제주도
제주도에서 양정호프 때
예.
월드컵에서 뵀으니까 라디오
한번 만나뵙고
생방 끝나고 막방 비행기 가가지고 형하고 회포를 못 붙었지.
끝나고. 맞아요.
그냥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형이 계시잖아.
네. 네네.
아유, 유광이 형 나오셨네. 그거 한 말씀 건네고 형이 배시시 웃으시는 거.
네.
<laughs> 그러고는 그날 그 제주도 밤을 못 보냈잖아.
네. 아니, 두 분 말씀도 들었지만 그 이정섭 형님을 스카웃을 하셨다고 들었어요. 그런데 사실은 스카웃을 했기 때문에 그런 이제 탤런트가 탄생을 했는데,
그게 계기가 된 거죠.
한동안 못 봤다가 나중에 보니까 뭐 브라운관에도 나오고 또 여성 극단의 국악 그것도 만들어서 또 열심히 활동을 하고 또 연극 제작도 하고 굉장히 뭐 활발하게 움직이고 그래서 소리가 좀 변했나, 목소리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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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성국극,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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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타고 나서 안 변해. 지금도 안 변해. 지금.
그게 그냥 뭐 좋아서 그랬고 뭐 어쩌고 아무튼 그래서 그런지 안 변해지잖아요.
오히려 형님은 남자 배역 맡아가지고 남자 목소리 내는 게 더 힘들지 않아요?
근데 남자 그러면 호흡이 가빠져요. 일부러 만들어야 되니까.
만들어야 되니까 소리를. 목소리의 핸디캡을 본인도 아셨는지 극단을 만들었어요.
그러니.
극단 중앙을 만들어서 대표를 하면서 세일즈맨의 죽음을 무대에 올렸습니다. 그때 손해를 곧잘 보셨어요. 왜냐하면
아, 연극이야 손해 보려고 하는 거지 뭐.
근데 첫 번째 작품 치고 너무 크게 좌판 벌렸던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보려고 그랬던 거지 뭐. 그리고 그렇게 밀고 나가려고 그랬고.
고등학교 연극반인데 중학교 후배를 이제 스카웃을 한 거잖아요.
차범석 선생님 작품 유태인의 거리.
네. 네.
이제 그 연극을 이제 전국 남녀 중고등학교 경연대회 때 이제 하기로 돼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 연습을 하는데 거기에 유태인 중에 하녀 역을 할 여자가 필요한 거예요. 아주 예쁘장하고 곱고 남자 학교니까.
네. 아.
그래서 이제 중학교 교실을 찾아다녔는데 중3 그 교실에 갔더니 저 학생이다 이거예요.
네.
그래서 딱 가봤는데 딱 보니까 천하 여자예요.
아. 그러니까 얼굴 상에서 벌써 그 느낌이.
아, 예, 예. 그러고 아주 아담하게 작게.
네.
그래서 말을 한번 이렇게 시켜봤어요. 이름이 뭐.
네, 네.
그때 뭐 이정섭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건 천하의 여자예요. 완전, 완전.
목소리까지. <laughs> 그러니까 얼굴 형태로 여성스럽게 생긴 남학생을 얼마든지 뽑을 수는 있으나 목소리까지 그러긴 쉽지 않죠.
예, 예. 그럼요.
근데 그때 이미 난 이미 학교에서 유명했어요. 사리 새끼가 한국 무용 하는 바람에. 그래서 전교생 앞에서 춤을 췄거든.
네.
그러니까 난 유희하다가 무용을 한 거야. 그럼 초등학교 때 유희하다가.
유희하다가. <laughs> 그러면은 3년 차라고 그러셨으니까 함께 하신 거는 1년밖에 안 되시네요.
그 연극 한 번이죠.
거의 그렇죠.
한 번 하시고 그게 형님도 첫 번째 작품.
뭐. 예, 첫 번째. 그런데 워낙 그 형님이 잘하셨고, 그리고 날 워낙들 예뻐해 주셨고, 난 중3 때 그저 어리광 부리면서 그 연극 한 거야.
예. 근데 형님은 중3이라고 그러셨잖아. 근데 집에서 연극반 하겠다고 그러니까 가만히 계셨어요?
그때 이쁘니까 놔뒀지 뭐 거의.
중3인데? 집에서?
예. 그때 이쁘니까 놔두고.
연극하라고?
그럼 아우 식구 수대리 구경 오고 뭐 아버님 증조할아버지 증조할머니까지 다 구경 오시고.
아버님도? 기집애 역할하는 걸.
그럼
그러니까
더 웃기는 거는 우리 어머니가 이제 셋째 여동생을 데리고 구경을 오시는데 <laughs> 이 형 아들 아파요. 장모님 오셨나? <laughs> 사돈 오셨냐?
형님이 처음 뵀을 때는 어떠셨어요?
처음 뵐 때 이미 형은 그때가 이 키예요. 180이 되신 키야. 참 키가 크고 멋있고 지금도 말씀이 느리시지만 여유가 있게 힘이 있었어. 그리고 잘생겼었어. 이 형이 늙어서 조금 시드셔서 그런데 뭐 그건 저도 늙었지만 잘생기셨어. 그리고 형들이 아이스케이크 집에서 아이스케이크 사서 먹는데 나는 그때 학교에서 하지 말라는지 하니까 교복 입고 난 못 먹겠는데 형들은 잘도 먹더라.
교칙에는 안 되게 돼 있죠. 교칙에는 교복 입고 못 먹게 돼 있죠.
난 싫다고 창피해서 싫다고 할 때 형이 뭐라 그러셨냐면 정섭아 난 네가 안 먹으니까 안 넘어간다. 그래서 괜찮아요 잡수세요.
별걸 다 기억해.
계속 웃음만 이렇게 <laughs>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연극반이 만들어지고 첫째 작품이 유태인의 거리였던.
만들고 첫 공연한 게 이제 유태인의
어떤 배역을 맡으셨어요?
그러니까 나는 유태인의 눈뜬 장님의 수전노.
네. 눈뜬 장님 아.
그 외아들.
고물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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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하녀.
하녀.
로제.
로제.
나는 사엘. 거기에다 매부리코.
아.
그래서 연습할 때 공연 얼마나 하도 그때는 전부 연극 뭐 출연진뿐만 아니라 스태프들 전부 끔을 씹어요.
네네네네.
다 씹어서 이제 나를 주면 그걸 매부리 코로 만들어서 여기다 얹혀야 돼요. 딱 해서 이제 그때 도랑을 또 바르잖아요.
네네네.
이렇게.
분장을 하시듯.
근데 이제 이 열연을 하다 보면 땀이 나죠. 이게 자꾸 흐르는 거예요. <laughs> 그걸 기침을 저 붙여놓고.
아, 참 정말 그 센스도 있으시고.
그때 1막이 40분인데 1막 40분 끝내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무대에 다 있어.
다 있어.
예.
대사도 계속.
그리고 2막도 처음에 2막 초입만 라파엘 형 아들 라파엘하고 나하고 둘이서 이제 주고받는 거 있지.
네.
또 2막도 끝날 때까지 있어.
아.
그리고 형이 3막 시작부터 끝까지 형이 다 있어.
이야, 그거 대사를 어떻게 다 외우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나도 신기하지.
근데 로제는 이제 기독교 아니었는데 배역을 확 줄여놓은 거예요.
대사를.
네.
여자 역할을 하는데 부담이 갈까 봐 워낙 잘하는 걸 모르시고.
그렇죠. 그 목소리를 사전에 좀 들으셨다면은 <laughs> 대사가 더 늘었을 수도 있겠네요.
<laughs> 그렇지, 그러면. 그래서 여자인데 역할, 그냥 부들부들 떠는 역할만. 근데 워낙 잘 떨어가지고.
말을 잘 들었나 봐. 하고 싶었나.
로제 대사 기억나세요? 어떤 대사 있었어요?
기억나죠.
난 다 잊어.
안 되세요?
고물상에 손님이 하나 와요. 안녕하슈 그러면서 아, 날씨가 어찌나 무더운지 원. 물건을 좀 하나 가지러 왔는데 이랬더니 내놓고 보고 이제 이러고 장금이니까 이 촉각은 더 있을까 이래 형편없는 물건이라고 그러면서 막 어디가 낡았냐고 이 형편.
그렇죠.
그래? 내가 못 본다고 무시하냐. 로제 하고 불렀지. 썩 훌륭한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몹시 닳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저 이랬거든. 그랬더니 최상수 선생, 야, 이 자식 봐라, 본격적인데.
근데 이제 그때 이게 눈뜬 장님이니까 눈을 다 뜨면 다 보이고 있죠.
네, 네. 다 보이고 있죠.
그래서 그때 연습하면서 실제로 그분들을 만나 뵀거든.
아,
그분들한테서 이제 본 게 눈을 감았으니까 이분들은 감각이 좋죠.
네.
그러니까 소리가 들리면 눈이 가는 게 아니라 귀부터 간다고.
귀가, 아.
그러니까 바닥바닥 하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여기다 시커먼 그냥 장님이니까 눈을 푹 파여서 그냥 시커먼 걸로 분장을 하고서 여기서 뭐라 그러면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면서 그러니까 그 연기하는 게,
네, 네. 근데 지금도 액션이 딱 그대로 나오시는데요. 딱 끊어지게.
참 잘했어 형이.
눈뜬 맹인 역을 하셨다고 그랬어요. 아까 뭐 귀가 이렇게 가고 이러시는 그 에피소드 뭐 없으신가요? 이게 눈을 떴기 때문에 더 힘든 것도 있지 않을까요? 감은 것보다.
그게 지금도 아마 상처가 있어요. 뭐.
네.
오른쪽 정갱이에
네.
마지막 장면에 이제 이 로제하고 그 라파엘하고 둘이 뭐 자유를 찾아서인가 사랑을 찾아서 둘이 도망간다고.
네. 네, 네. 네. 아.
그 도망가면 이제 내가 쫓아가서 이제 잡아야 되거든. 근데 처음에 1회 때는 그 계단이 한 10계단 되는데 뛰어가다가 살살 올라갔다.
네. 네.
그랬다 최상현 선생님한테 혼났거든. 아주 얻어 터졌지. 눈뜬 장님이 그렇게 너 뛰어 올라가냐? 그래서 2부 공연 때는, 2회 때는 뛰어 올라가는데 뛰면서 눈을 감았다. 계단 근처에 가기도 전에 이걸 감았어.
아.
그러니까 콱콱콱 밟으면서 그냥 굴러 떨어지는 거야.
그게 그때 상처를 입으신 거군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눈물이 나오는데 진짜 나와야 되거든. 도망갔으니까. 그때 이제 아파서 우는 거지.
아.
핀이 쫙 도는데 그게 손이 나도 모르게 아프니까.
그게 절규지, 절규.
형이 신기가 있어. 마지막 대사 형이 지금 안 하시니까 그러는데 하면 둘이 이제 가 아버지한테 얘기하고 해서 이렇게 가면서 내가 막 라파엘, 라파엘, 내가 그렇게 잘못을 저질렀나요? 불쌍한 아버지를 두고 꼭 떠나야 되나요? 막 이러면서 막 그러는데 우린 그 폐단을 버려야 된다고. 유태인의 폐단. 그 형이 그러면서 이제 아버지한테 그렇게 그러니까 둘이 나가니까 라파엘, 라파엘 아들을 부르면서 계단까지 뛰어갔다 넘어져 갖고 일어나면서 객석으로 시선 돌리면서 유태인은 죽었구나.
그래. 마지막 대사 이거야.
유태인은 죽었어.
마지막 대사.
그러면서 쫙
정신학적으로 너무 기억력이 좋은 것도 문제 있는 거 아닌가요?
아니, 그러니까 이 뇌는 나중에 보관 좀 해야 돼.
보관적.
이 기억력은, 이거는 진짜 엄청난 기억력이에요.
아니 정말 아니 일반적인 사람이라고 그러면 다 잊어버려야 되는데 그거를 기억하고 있다는 건 문제 있는 것 같아요.
이정섭 우리 후배님의 열연.
네. 네.
왜냐하면 워낙 여성 역할을 잘하니까 다른 학교에서 이거 여자라고.
아, 공연 끝나고 나서.
우리
여학생 데리고 왔다.
아,
딴 데서 여학생 데리고 왔다.
그래서 어떻게 증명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확인하라 그랬다.
그리고 이거는 뭐 편집해서 자르려면 자르는데 유튜브는 뭐 이런 뭐 시쳇말도 나가고 그러니까 로제, 어젯밤에 뭐 했지? 어젯밤에 라파엘이랑 떡 쳤지? 난 그때 그 떡 쳤지 소리가 몰라.
참, 진짜.
그때 이 내가 손을 너무 꽉 잡고 멍들고 그랬다고.
아, 그러니까 이게 연기였지만 정말 있는 대로의 그걸 다
응? 그렇지.
이제 손님이 나가거든.
표출하셨던 것 같아요.
안 팔고. 그러니까 로제 일로 와 앉아라 그러니까 이러고 앉고 팔이 이 자세.
예.
그것도 그냥 잡는 게 아니지. 어디 있는지 찾아야 될 거야.
아, 그렇죠. 예.
바른 대로 얘기하라 식으로.
그래갖고 이제 탁 잡고서 옮겨지고 이제 또 들어가는 거야. <laughs>
그래서 막 이러니까 어제 라파엘하고 그런 게 걸렸나? 근데 아니고 도둑 그거니까 내가
그래.
형하고 저하고 최우수 여역남의 연기상 받았지.
그래, 최우수 남녀상을 우리 둘이 다 떴어.
형네 집에서 차려놓고 파티라는 거야.
아,
형네 집이 그렇게 깨었어.
네.
형 어머니 그리고 형 누나 둘, 그렇게 세 분이서 준비 다 해가지고 가을에 11월 달이니까 연시부터 데려오면서 대접을 해요.
저도 무슨 얘기를 못 하겠어요. 한 번 나오면은 이제 졸업하시고 한 번만 공연을 같이 하셨으니까 졸업하시고서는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서 연극을 하면서 계속 하셨을 거잖아요.
나는 쭉 했죠. 고3 때까지 해서 연극반장까지 했는데 그땐 내가 형들한테 이쁨 받은 그걸 여지까지 양정학교에 갚았어. 진짜 연극반 그냥 졸업하고 21년을 올라가서 애들을 연극반에 쭉.
저런 열심히 했어, 열심히.
그때 중3 때 형들한테 받았던 사랑 다 갚았어요.
와가지고 아이들 다 걷어먹이고 아니 형님 어디서 돈이 나서 그렇게 애들을 먹여 그러면 약수탕에서 이태리 타월 판 거 이렇게 꽁 줘가지고 올 정도로. <laughs>
목욕탕에서 빙에다가 후배들 먹이는 거지 뭐.
목욕탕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우리 양정이 밤낮 이제 1년에 마라톤을 하잖아.
네, 맞습니다.
약수탕.
네.
거기 가서 옷을 다 벗고 갈아입고 오렌지 팬티 입고 이제 뛴다고 수색까지.
아하. 네. 아.
갔다 와서 또 목욕하고 거기서 옷 갈아입고. 그러니까 우리가 신세를 많이 졌지.
저도 방송반이지만 연극반에 차출이 됐었어요. 그래서 그 정직한 사기 안에 청년역을 이제 하라고.
뭐,
근데 그때 연출이 정운영 선배였어요. 근데 운영이 형이 또 어떻게 해서 저한테 청년역을 맡기더니 우는 역이 나오는데 우는 게 안 되더라고요. 근데 운영 선배는 너 일로 와. 안경 벗어. 이 새끼 나한테 맞고 울을래? 네가 울을래? 이런 식이에요. 그 후에 정섭이 형님이 가르쳐 주시는 걸 보니까 굉장히 아이들을 감싸면서 가르쳐 주더라고요. 연출법이.
분위기를 만들어주면서 내가 이런 식으로 해봐 이렇게 가지.
네. 그러니까 형이 권하는 스타일인데 운영이 형은 너 나한테 맞고 울을래? 네가 울을래? 이렇게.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는 형님 여기 계시지만 일기 형들은 선배 형들도 담배 피는 형 하나도 없었고 맞고 연극을 안 했거든.
응. 아, 네. 아, 네, 네, 네.
나는 맞고 연극을 안 했는데 운영이 맞았어.
아. 제가 엄청 맞고 그만뒀어요. 정말 제 인생에 처음 그렇게 맞아봤는데 나중에 형님을 알게 돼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형, 나 이만저만해서 운영이 형이 연출할 때 주인공 맡았다가 아주 허벌나게 맞고.
그만뒀다고 그랬더니 이 형 말씀이 그래 운영이가 애들을 그렇게 때렸다고 하더라. 그런데 이 나 너 그때 연극 했어야 돼 이 새끼야. <laughs> 첫 번째 작품을 정말 제대로 하신 거네요.
아, 우린 연극 리얼리즘 제대로 배웠어요.
네. 네.
그쵸, 형?
그렇지.
정말.
그 최상현 선생님이 그 스타니슬랍스키라고 유명한 극작가이면서 배우면서
네. 네.
러시아 극작.
그 연출가인데 그 양반 공부를 엄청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무조건 의식적으로 만들어내지 말고 네가 느꼈을 때 표현을 해라. 느끼지 않는 감정은 죽은 거니까 표현할 생각 말고 네가 느꼈을 때 그걸 토해내라.
네. 예.
그걸 느껴서 전달하니까 이 감정이 고스란히 전달되니까 그 자극에 의한 반응이 나한테 고스란히 또 연결돼. 그러니까 주고받고 이게 끊임이 없이 그냥 연결이 되는 거지.
형님은 고등학교 시절에 연극을 잘 배우셔서 연기자로서의 길을 계속 걸어오시게 된 거고, 또 선배님은 연극은 못 하셨지만 정신건강을 위한 사이코드라마, 또 소시오드라마 이거를
소시오드라마,
그래서 형님이 81년도에 정신병자 데리고 연극을 하면서 서로 누구 때문에 병폐가 되는지 그걸 배역을 바꿔가지고 시키셨대잖아요.
통하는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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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역 바꾸는.
역할 전환 기법.
환자들한테.
이제 그것도 말하자면은 그 환자가 가지고 있는 내면의 것을 거짓으로 표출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안 되지.
그러니까 진실을 끄집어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 사이코드라마나 소시오드라마는 대본이 없어요.
네.
대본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그 대본 갖고 오는 게 아니잖아.
그렇죠. 예. 네, 네.
똑같은 거지. 그러니까 대본 없으니까 자기께 나올 수밖에 없다.
유태인의 거리 하나만 가지고도 두 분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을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 장소가요, 우리 저 김준영 님이 운영하시는 김준 재즈 클럽으로 왔는데요. 옆에서 추임새를 추기시는데 너무 재밌게 <laughs> 추임새를 쳐주시고 웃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좋은 덕담 한번 주시죠.
그러게 앞으로도 열심히 여성다운 역할을 <laughs> 잊지 마시고 계속 해주시기를.
네. 네. 이제 뭐, 네.
예, 그러면서 건강을 꼭 좀 더 챙기시고.
네, 그럴게요,
예.
네.
형님.
근데 옛날 미모가 그대로니까.
옛날 미국
<laughs>
오늘 인승일 씨가 부르면은 인승일의 톡톡에 형님 모시고 이제 얘기 또 해야지. 형님의 장기. 북부터 기타부터 해서 피아노부터 해서 노래 솜씨부터 해가지고 하면서 그때 이제 김준 형도 같이 모시고서
저 버라이어티 쇼를 마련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저희가 너무 이 얘기에 쭉 빨려 들어가서 제가 질문도 제대로 못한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김준영님께도 감사드리고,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버라이어티 쇼를 위해서 한 번 더 시간을 내주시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해야죠. 예.
네.
그리고 이 뇌는 잘 보존하셔야 돼.
두 분 모시고 오늘 재밌는 시간 가졌고요. 또 다시 시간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고.
또 만들어주세요. 얘기할 게 있어도 제가 오늘 참아요.
자, 아버님.